네, 다음 뉴스입니다. 이 개한테 물리는 것은 흔히 있는 일이죠. 그런데 서울 대공원에서 한 어린이가 말한테 물렸습니다. 흔치 않은 일이지만은 말도 흥분을 하면은 문다고 합니다. 성장경 기자입니다.
서울 대공원 어린이 동물학교. 진돗개와 염소 등 10여 종의 400여 마리의 동물이 모여 살고 있습니다. 대공원 측은 지난 84년 이 동물학교를 개장해 해마다 3만 명의 어린이들에게 동물의 세계를 가르쳤습니다.
어린이들이 뛰노는 말을 구경할 수 있도록 개방해놓은 말우리입니다.
지난 4일 이곳에서 먹이를 주던 유치원생 이모군이 암말에게 볼을 물려 3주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먹이를 주고 먹으려고 하면 뺏어버리고 이제 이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어린이가 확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이제 또 먹이 들어오는 줄 알고 딱 왔다가 이제 그냥 물린 거죠.
동아줄로 울타리를 만들어놨지만 주의력이 약한 어린이들에게는 위험합니다. 그러나 말은 초식 동물인데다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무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번 사건도 동물학교가 문을 연 지 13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다만 말들이 평소 우리 속에 갇혀있다 밖으로 나와 흥분 상태인데다 매우 예민한 동물이기 때문에 장난을 치거나 갑자기 자극을 주면 위험하다는 것이 동물원 측의 설명입니다. MBC 뉴스 성장경입니다.